바보 같네. 그런 거나 구독하고 말이야. 그래, 구독을 안 했다 이거야? 넌 반역자다. 죽어라! 보라! 꽉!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랜만에 데몬폴 영상을 찍네요. 데몬폴에서 무한성이 출시가 되면서 코쿠시보 외형을 만들 수도 있고 도우마, 망토까지 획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획득을 하고 어떻게 변하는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하셨던 분들이라면 무한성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텐데 접었다가 다시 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데몬폴에서 스토리가 있죠. 그 스토리를 모두 클리어하게 되면은 무한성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무한성 입장하는 방법은 스토리를 만약 다 클리어하셨다면 귀살대 마을에서 우부야시키 요 친구 요마한테 말을 걸면은 바로 이동이 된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무한성 하는 거는. 무한성은 아주 쉽게 설명하면은 레이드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혼자 클리어하기는 힘들고 친구들이랑 같이 클리어하시면 되고, 혹시라도 무한성 가는 방법 안내가 어떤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 테니 모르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어떻게 획득하느냐, 무한성에서 총 보스가 3마리가 등장을 합니다. 아카자, 도우마, 코쿠시보. 여기서 보스를 잡으면 확률적으로 획득을 할 수 있는데, 도우마 망토는 도우마를 잡으면 되고 코쿠시보는 코쿠시보 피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획득하는 것도 아주 간단하죠. 마지막에 코쿠시보를 잡을 때 아주 간단한 팁이 있다고 하는데, 무한성에서는 도와주는 NPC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네미도 같이 싸우게 된다고 하는데, 그때 사네미랑 코쿠시보랑 1대1 맞대일을 하게 냅두고 사네미가 뒤진 다음에 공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코쿠시보가 원거리 공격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좀 처음에 막기 위해서라고 하니까, 만약 코쿠시보 잡기가 힘들었다면은 이런 방법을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전리품인 거 이제 아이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토는 뭐 어차피 망토라서 뭐 사진으로 대체를 하고, 아니 제일 중요한 거요. 이거 피가 뭐야? 다시 보자. 이제 전리품 보자. 아, 요거요?
내 거예요.
그냥 우리 그냥 일반 그 아이템이랑 똑같네? 무전 블러드 이런 거랑 맞지?
네. 네.
이걸 먹으면 된다 이 말이지.
네.
잠시만, 일단 지금 외형은 보자. 지금 외형은 뿔한 게 요렇게 탄지로 대가리. 오케이, 한번 먹어봐. 먹어.
그거 리셋해야 돼요.
아, 리셋해야 돼? 뭐야 이 씨, 야, 떨어진 게 병, 이거 병이라도 핥아 먹어. <laughs> 야, 병이라도 핥아. 야, 병 못 죽네 이거. 아, 죽을 순 없네. 보자. 아, 오, 외형이 아예 바뀌는구나 이렇게. 근데 코쿠시보 되면 뭐 좋은 거 있어요 아이씨?
그냥 눈만 바뀌는 거예요.
아, 외형만 바뀌는 거야?
네.
그러면은 뭐 세지고 그런 것도 없이?
네.
아, 그럼 이거 왜 함?
간지?
코쿠시보 쌤 맞추고 싶거나 그냥 간지로 하는 거예요.
아, 코쿠시보 세트도 있어?
코쿠시보랑 요리이치 하울이 이번에 새로 나와가지고.
그 로벅스죠?
네.
아, 그걸로 코쿠시보 완전히 완성품을 만들려고 하면은 완성품이 돼. 그리고 이제 코쿠시보 블러드는 하이브리드 또는 오니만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귀살 때는 뭐 코쿠시보 될 수가 없네. 아저씨 달호흡 아저씨 살살 해줘요.
네.
예, 3, 2, 1, GO! 얘 온 김에 그래도 피, 오, 뭐야. 오!
뭐야, 류 20대까지인데?
야, 근데 한 대 맞고 죽었어?
아니, 아니, 그건 아니.
오씨, 한 대 맞고 죽은 줄 알았네. 하버 피 개세지?
데미지 개센데?
야, 그래도 그림자는 이길 수 있음. 이길 수 있음! 할 수 있음! 아, 근데 둘이 지금 피 달아? 같은 그건데? 다네, 다네. 피 상황을 이게 앨리스 돼 있으니까 이거 볼 수 있구나. 야, 야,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오,
아이, 아저씨, 한번 살려주셈, 살려주셈. <laughs> 야, 이거 너무 갖고 노는 거야, 이거 그냥. 어? 오, 살았네, 살았네. 그래도 살았네. 야, 이거는 뭘 할 수가 없는 거네. 애초부터.
어, 죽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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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혹시라도 데몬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보고 싶은 거, 모르겠는 거 전부 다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다음 영상에서 도와줄 준비가 됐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